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제가 이제 보는 시장 view에 대한 중요한 변곡점 이야기를 할 겁니다. 사실 제목처럼 많이 안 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사실 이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는데, 이걸 할까 말까 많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구독자들에 대한 책임감, 신뢰를 위해서 해야 될 것 같다 생각을 했어요. 사실 뭐 이런 사이클에서 중요한 변곡점 이야기를 하면 틀리면 본전도 못 찾고, 제가 이야기한 대로 한두 달만 지연돼도 굉장히 많이 비아냥거리고 <laughs> 맞춰도 했제 그랬제 그러지 말라고 그러고, <laughs> 정말 제 영상을 봐주시면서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5에서 10% 그분들 위해서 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소부장에 대한 view를 좀 바꿉니다. 오늘부터 좀 바꾸는데요. 그동안 제 소부장 그동안 물어보면 제가 그렇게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않았어요. 왜냐면 일단 24년 상반기까지는 굉장히 저는 좋게 봤고요. 하반기부터는 약간 꺾었죠. 네, 비중 축소를 말씀드렸고, 이거는 이제 반도체 사이클 전반에 대한 거고, 최근에도 제가 이제 연말 들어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연말부터 약간 비중 확대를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말씀을 드렸었죠. 큰 기업들 중심으로. 근데 이제 소부장은 물어보면 본인이 conviction 있는 것만 handling 하세요 라는 거는 그냥 하지 말라는 거죠. <laughs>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는 약간 시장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부터 시장 색깔이 좀 확연하게 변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제 아직까지 소부장이 완전히 그냥 긍정적이라고 보기 힘든데요. 소부장에 대한 관심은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유를 제가 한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부장에 대한 view. 첫 번째는요, 삼성전자의 투자 윤곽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년보다 올해 삼성전자의 반도체 투자에 대한 윤곽이 굉장히 불확실했었죠. 왜 그러냐면 일단은 지금 인사 문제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었고요. 유례없이 올해는 인사 문제가 컸고, 이거 이후로 이제 투자에 대한 결정이 있어야 되는 거죠.
투자에 대한 결정이 있어야 되고, 참고로 삼성전자의 반도체 CAPEX가 연간 한 50조 원 정도까지 되죠. 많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국내 소부장 value chain에 미친 영향이 지대합니다. SK하이닉스가 정말 지금 정말 잘 나가고 있지만 연간 CAPEX 해봐야 한 18조 원에서 20조 원 정도 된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절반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부장 입장에서는 삼성전자의 불확실성이 굉장히 컸던 거거든요. 근데 연말에 일단 전영현 부회장 체제로 전영현 부회장이 이제 메모리 사업부장하고 삼성 종교원까지 같이 맡게 됐고, 그래서 이제 점점 좀 쭉쭉쭉 인사가 나고 있죠. 일반 임원들하고 그 밑에 이제 팀장, 부장급까지 인사가 나고 있는데, 요게 결국은 투자 결정이 되고, 요게 협력사한테 PO라는 것들을 주죠. 향후 뭐 어떻게 투자할 거다. 그러면 요게 일단은 불확실성이 조금 이제 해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협력사들 입장에서도 이제 내년에 대한 어떤 사업 계획들을 준비를 할 수 있게 되고, 이게 IR 톤이 바뀌죠. 그러면 좀 이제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요, 불확실성이 굉장히 컸던 거 있잖아요. 삼성 파운드리. 삼성 파운드리는 뭐 정말 험한 이야기 많이 나왔습니다. 뭐 사업 접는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했었는데요. 이번에 지금 한진만 사장 체제가 됐는데요. 이 이후로 좀 구체적인 사업 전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업 전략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이번에 이제 중국에서 상하이에서 행사를 통해서 이제 좀 구체적인 안들이 나왔는데요. 일단은 2나노 공정을 2나노에서 TSMC하고 경쟁하겠다. 여기는 삼성은 계속해서 해야 되는 거긴 한데, 여기에 뭔가 막 힘을 싣는 것 같진 않아요. 네, 이게 현실적으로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나노, 3나노는 여기에다가 막 뭔가 엄청난 고객을 땡겨오는 데는 조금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동안 3나노 gate all around에 많은 노력들을 기울였는데, 여기는 그대로 하지만 여기보다는 4나노 이하, FinFET이죠. 네, FinFET 공정 이하 이쪽 수요를 보고 있는 건데, 이거는 이제 미주 시장보다는 중국 쪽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중국 fabless들이 TSMC 쪽 팹 확보가 좀 요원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좀 치고 들어가서 영업을 열심히 하겠다라는 생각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4나노, 7나노 이런 쪽에 이제 공정들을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고요. 중국 현지에다가도 이제 영업 조직을 구축해서 이쪽을, 지금 이쪽은 가동률이 30% 지금 컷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가동률부터 채우자. 자, 그러면 가동률을 채워놓은 쪽으로 사업 전략을 하게 되면 그 밑에 있는 value chain들, 소부장 기업들 입장에서는 좀 개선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소재하고 부품 쪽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고요. 삼성 파운드리가 그래도 연간 투자하는 게 한 18조 원 정도 되잖아요, CAPEX가. 여기에 대한 불확실성도 조금 이제 해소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분위기들, 특히나 이제 삼성에 대한 윤곽이 나오면서 이제 소부장 value chain에 좀 이제 불확실성들이 많이 거쳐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요, valuation 매력입니다. 그리고 수급 개선. 일단 valuation이 지금 상당수의 소부장 기업들이 정말 많게는 반토막이나 3분의 1 토막까지 나 있는 기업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미 지금 value 매력이 많이 좋아져 있고요. value 매력이 있고, 그리고 수급적으로는 보면 최근에 이제 연금이 매수 여력이 생겼죠. 연금이 매수 여력이 생겼는데, 자, 연금 입장에서는 이제 기관들을 통해서 자금을 뿌리겠죠, 운용사들. 근데 기관들 지금 살만한 섹터가요, 실적 그나마 나오고 뭔가 이제 안정적인 게 많이 빠져 있는 게 결국은 반도체 쪽 소부장 value chain이거든. 물론 뭐 조선이나 바이오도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는데, 이런 쪽이 지금 워낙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제 빈집털이 한다고 하죠. 네, 이런 쪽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보통 PBR이 0.9배 정도에서 사면 어지간하면 먹는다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코스피 기준으로 PBR이 0.9배가 2560 정도 될 거예요, 지수가. 그러면 지금 구간대에서는 충분히 뭐 그렇게 리스크가 뭐 이게 추가적으로 더 안 빠진다 이런 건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적어도 제가 보기에는 내년 한 2, 3월까지 충분히 이제 단기 랠리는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내년 상반기까지 뭔가 이게 힘이 치고 가려면 우리 늘 이야기했던 on-device AI나 이런 모멘텀들이 나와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commodity 쪽에서 범용 제품에서 이제 재고 정상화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죠. 요거하고 요거 두 개 같이 터지면요, 정말 반등 세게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commodity 재고가 정상화되고 on-device AI가 프리미엄에서 수요가 터져준다? 그러면 늦어도 내년 2, 3분기 정도라고 본다 그러면요, 주가는 뭐 한 6개월 선행해서 땡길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지금 타이밍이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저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하고 굉장히 동행하는데 요즘에 미국하고 국장하고 너무 다르죠. <laughs> 네, 그 패턴도 깨졌습니다. 이번 업사이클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디커플링 됐던 게 굉장히 충격적인 사이클이었고요. 그리고 이번 업사이클에서는 물량 Q가 늘지 않고 P가 올라가는 특이한 사이클이었죠. HBM 같은 프리미엄 제품들이 새로운 세그먼트를 만들어 나가는 사이클이었고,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IT신 이형수의 연동성이 많이 깨졌다. <laughs> 요즘에 우리 채널 조회수 보면 참혹하죠, 여러분? 네, 바닥 시그널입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조회수 5만 막 8만 나오고 이럴 때 여러분 저 보면서 조심하셔야 된다고 이야기했고, 자, 요즘에 조회수 만도 안 나옵니다, 여러분. 여러분 좋아요 안 누르고 가시죠? 네, 그냥 보고 아이 짜증나네 그러고 닫죠? 네, 바닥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제가 view를 바꿨고요. 정말 이 영상은 <laughs> 정말 제 찐팬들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뭐 어중이 떠중이들한테 이야기하기 싫은 뭐 이런 것도 있지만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동안의 어떤 사이클에 대한 맥락을 모르고 이거 한 편 보고 아 그렇게 판단하는 사람들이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그냥 쭉 같이 공부해 오면서 제가 하는 이야기들을 그 맥락들을 잘 이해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거 하나만 보고 아 제가 이제 오른다고 하더라 라고 해서 막 질렀다가 제 말 틀렸네 그래서 비아냥거리는 그런 것들 의미가 없죠. 네, 여러분. <laughs> 네, 하여튼 이번 영상은 참 만들기 싫은 영상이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아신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은 네, 항상 따뜻합니다. 제가 뭐 수많은 악플러들, 네, 한 3년 유튜브 하면요, 이게 사람이 선하다는 생각을 거의 내려놓게 되거든요. 근데 <laughs> 정말 제가 아, 우리 채널에 오시는 분들 그 따뜻한 댓글과 좋아요 그거 가지고 제가 힘을 냅니다. <laughs> 연말이라 참 어수선하고 쓸데없는 이야기 많이 했습니다. 네, 좋아요, 사랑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